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몸의 자세와 긴장에 대한 좀 흥미로운 접근법인데요. 알렉산더 테크닉, 나의 중심선 찾기라는 글의 발췌문을 같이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 아, 자세 좀 바로 해야겠다 하고 이렇게 어깨 펴고 허리 세우고 했는데 오히려 몸이 더 뻣뻣해지는 느낌?
아, 있죠. 많죠. 네.
오늘 자료가 바로 그럴 때 우리가 뭘 놓치고 있나 중심선이라는 개념으로 이걸 풀어내더라고요. 몸과 마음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찾는 법이요.
네, 맞아요.
단순히 뭐 척추를 일자로 세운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중력이랑 좀 친해져서 몸이 알아서 편안하게 제자리를 찾는 그런 경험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 글에서 말하는 중심선, 이게 도대체 뭐고 또 이걸 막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같이 좀 파헤쳐보는 겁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우선 제일 궁금한 거요. 나의 중심선. 이 단어만 들으면 뭔가 이렇게 곧고 단단한 기둥? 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자료를 보니까 꼭 그런 물리적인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자세 교정, 척추 펴기 이거랑 확실히 다른 개념이죠.
정확히 보셨어요. 그게 이 중심선이라는 개념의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단순히 뼈를 이렇게 정렬하는 해부학적인 선, 그 이상이에요.
아, 그 이상이다.
네. 자료에서도 이걸 몸 전체가 중력하고 자연스럽게 협력하면서 존재하는 상태, 아니면 내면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 그 자체로 설명하거든요.
과정 그 자체요?
네, 그러니까 뭐 척추 정렬뿐만 아니라 그 결과로 오는 몸 전체의 편안함 있잖아요.
네네.
불필요한 긴장이 없는 그런 존재감까지 다 포함하는 좀 통합적인 개념인 거죠.
아하.
그래서 딱 고정된 바른 자세라기보다는 뭐랄까 오뚜기처럼요. 계속 주변에 맞춰서 미세하게 조절하면서 균형을 찾아가는 그런 역동적인 평형 상태? 거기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아, 역동적인 평형 상태. 이 말이 확 와닿네요. 그냥 뻣뻣하게 굳어 있는 게 아니고 뭔가 살아 숨쉬는 균형.
그렇죠. 계속 움직이는 거죠, 미세하게.
마침 그 자료에 성수 씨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네네.
거울 보면서 막 이상적인 자세 만들려고 어깨는 있는 힘껏 뒤로 젖히고 턱 당기고 배에 힘 꽉 주고.
네, 막 애를 쓰죠.
근데 결과는 더 불편해졌다는 거. 그때 선생님이 딱 한마디 하잖아요. 성수 씨, 중심선은 만드는 게 아니라 찾는 거예요. 이게 진짜 핵심 같아요.
네, 그 일화가 알렉산더 테크닉의 핵심 철학을 정말 잘 보여주는 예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힘을 줘서 억지로 어떤 모양을 만들려는 시도하고 내 안의 감각에 귀를 기울여서 몸 안에 이미 있는 자연스러운 균형점을 발견하려는 시도, 그 차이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아하, 만드는 것과 발견하는 것.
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뭐 중요한 발표나 면접 앞두고 아, 좀 자신감 있어 보이게 자세 만들어야지 하고 막 힘주다가 오히려 목소리가 떨린다거나 몸이 더 굳는 경험이요.
어, 저는 많아요, 진짜.
그렇죠. 성수 씨 이야기가 바로 그런 상황에 딱 들어맞아요. 우리가 노력이라고 생각하는 그 행위가 사실은 때로는 몸의 자연스러운 지혜를 방해해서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아, 듣고 보니 좀 찔리네요. 저도 모르게 힘줘서 더 부자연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럼 이 테크닉에서 그토록 강조하는 머리, 목, 척추 관계 있잖아요. 그 primary control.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인가요? 이게 찾는 거랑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궁금해요.
여기서 이제 알렉산더 테크닉의 가장 흥미로운 지점, 그리고 어쩌면 가장 좀 반직관적인 부분이 나오는 건데요.
반직관적이요?
네, 우리가 보통 좋은 자세 만들려고 의식적으로 하는 노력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머리를 똑바로 들려고 애쓰는 거.
네네.
바로 그게 오히려 목이나 등에 불필요한 긴장을 만들어서 자연스러운 정렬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머리를 들려는 노력이요?
네, 그래서 이 primary control의 핵심은 머리가 척추 맨 꼭대기, 그러니까 목뼈 1번에 어떻게 놓여 있느냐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머리를 억지로 드는 게 아니고요.
드는 게 아니라?
머리가 마치 아주 가벼워져서 중력의 저항 없이 자연스럽게 위쪽이랑 앞쪽으로 향하도록 허락, allowing 하는 거예요. 거기에 가까워요.
허락한다. 아, 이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방향으로 가도록 내버려 두는 느낌?
네, 그렇죠.
마치 머리 위에 풍선이 달려서 살짝 위로 이렇게 이끌어주는 상상? 그런 건가요? 자료에서도 나는 내 몸을 밀어붙이지 않아도 중심은 스스로 정렬된다. 이 구절이 나오던데 이게 바로 그 허락의 결과군요.
정확합니다.
근데 잠깐만요. 그럼 목에 힘을 그냥 완전히 빼라는 건가요? 약간 힘 빼고 있으면 머리가 앞으로 툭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맨날 듣는 턱을 당겨라 뭐 이런 조언하고는 어떻게 다른 거죠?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허락한다는 게 단순히 목 힘을 다 빼서 머리를 축 늘어뜨려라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오히려 약간 반대에 가깝다고 할 수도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목 뒤쪽 근육 있잖아요. 거기에 너무 힘을 줘서 머리를 뒤로 당기거나 아래로 누르고 있거든요.
네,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컴퓨터 하다 보면.
그렇죠. 바로 그 불필요하게 잡아당기는 긴장을 알아차리고 그걸 부드럽게 그냥 놓아주는 거예요.
아, 놓아준다.
네. 그렇게 되면 머리가 아주 미세하게 그 자연스러운 무게중심을 따라서 앞쪽이랑 위쪽으로 살짝 이동할 공간이 생겨요. 그러면서 그동안 짓눌려 있던 척추 마디마디가 마치 아코디언처럼 부드럽게 늘어날 여유를 찾는 거죠.
아코디언처럼. 와.
턱을 당겨라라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특정 모양을 만드는 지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알렉산더 테크닉의 허락은 그런 인위적인 노력을 멈추고 몸의 자연스러운 정렬 메커니즘이 알아서 작동하도록 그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조건을 만들어준다.
네. 이게 더 큰 그림하고 연결되는 지점은 우리가 보통 자세 좋게 하려면 좀 힘들어도 노력해야 돼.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고통은 감수해야 한다, 뭐 이런.
네. 그런 뿌리 깊은 통념에 도전하는 거예요. 오히려 몸의 본성을 방해하는 불필요한 간섭을 멈출 때 진짜 효율적이고 편안한 정렬이 가능하다는 어찌 보면 좀 혁신적인 발상인 거죠.
와, 설명을 들으니까 진짜 무릎을 탁 치게 되네요. 노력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니 정말 관점의 전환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런 원리를 머리로 아는 거랑 이걸 실제로 몸으로 경험하는 건 또 다른 문제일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자료에서도 중심선은 그냥 느끼는 것이라고 강조하잖아요. 성수 씨가 눈 감고 머리 꼭대기부터 발끝까지 그 이어지는 선, 마치 중력의 길 같은 그 중심선을 감각으로 따라가는 장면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숨 쉴 때마다 더 선명해진다고 하고.
네, 바로 그 지점이 알렉산더 테크닉을 굉장히 실용적인 방법론으로 만드는 부분이에요.
아, 실용적이다.
네. 중심선이라는 게 머릿속으로만 그리는 가상의 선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 안에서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구체적인 감각적 실체라는 거죠.
감각적 실체?
특히 호흡이랑 연결하면 그 감각을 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자료 묘사처럼 숨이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올 때 내 척추가 위아래로 아주 미세하게 길어지는 느낌.
아, 네.
혹은 정수리가 아주 살짝 더 하늘 쪽으로 향하는 것 같은 느낌. 그걸 느껴보는 거예요. 반대로 숨이 나갈 때는 몸의 무게가 엉덩이나 발바닥 통해서 의자나 바닥으로 편안하게 내려앉으면서 안정되는 느낌. 거기에 주의를 기울여 보는 거죠.
숨 들이쉴 때 길어지고 내쉴 때 안정되고.
네, 이런 식으로 감각에 집중하다 보면 중심선은 단순히 뼈 배열을 나타내는 그런 정적인 선이 아니라 자료 표현처럼 움직임과 감각의 통로로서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경험이 되는 거죠.
움직임과 감각의 통로. 와, 진짜 멋진 표현이네요.
그렇죠. 이건 여러분도 지금 앉아 계시거나 서 계신 그 자리에서 잠깐 눈 감고 몇 번 호흡하면서 조용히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에요.
네, 뭔가 뼈대 이상의 어떤 에너지 흐름 같은 느낌까지 들어요. 자, 그럼 알렉산더 테크닉의 또 다른 핵심 원리, inhibition, 우리말로는 방해 멈추기 혹은 습관적 긴장 멈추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건 뭔가요? 아까 말씀하신 불필요한 노력을 멈추는 거랑 관련이 깊어 보이는데요.
정확합니다.
Inhibition은 어떤 자극에 대해서 우리가 거의 반사적으로, 습관적으로 반응하는 거 있잖아요.
네, 있죠.
그걸 의식적으로 잠시 멈추는 능력을 말해요. 예를 들면, 아, 자세 바르게 해야지? 이 생각이 딱 들자마자 나도 모르게 어깨를 뒤로 확 젖히는 습관?
아, 네.
혹은 뭐 컴퓨터 앞에 앉기만 하면 목을 앞으로 쭉 내미는 습관 같은 거요.
네, 저 완전 그런데요.
그렇죠. 이런 무의식적인 반응이나 오래된 긴장 패턴들. 이게 사실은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균형 잡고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걸 방해하는 주범일 수 있다는 거죠.
주범이다.
네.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이런 습관적인 반응들을 먼저 알아차리고 그 반응대로 바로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멈춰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연습. 이걸 강조해요.
아하, 그러니까 뭔가를 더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맨날 하던 거를 안 하기로 선택하는 연습이네요.
네, 맞아요. 안 하는 거죠.
듣고 보니까 아까 그 성수 씨가 어깨 펴려는 습관이나 배에 힘주던 습관을 의식적으로 멈췄을 때 그때 비로소 편안함이랑 중심선이 느껴졌다는 이야기가 바로 이 inhibition이랑 딱 연결되는 거였군요.
그렇죠. 정확히 그 맥락이죠.
저도 지금 방금 이야기 들으면서 깨달았는데 저도 모르게 미간을 살짝 찌푸리고 있었더라고요. 이렇게 딱 알아차리고 멈추니까 뭔가 이마 주변이 확 편안해지는 느낌인데요.
바로 그거예요. 그 경험, 그 멈춤의 순간, 그 짧은 유예 시간. 그게 핵심이에요.
네네.
우리가 평소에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가하고 있던 그 불필요한 힘이나 긴장의 패턴을 잠깐 멈추면 그 억눌림 아래 숨어있던 몸 본래의 자연스러운 균형 감각과 정렬 능력, 즉 중심선이 스스로 드러날 기회를 얻게 된다는 거죠.
아, 기회를 주는 거군요.
네, 이게 inhibition의 핵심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자료 인용구 중에 나는 중심을 만들지 않아. 중심은 이미 내 안에 있어. 이 말이 이 원리랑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거고요.
와, 소름 돋네요.
우리가 불필요한 간섭, 즉 방해를 멈추면 몸에 원래 있는 지혜가 알아서 최적의 상태를 찾아간다. 이런 믿음에 기반하는 거죠.
네.
이 지점에서 여러분께도 한번 질문 드려볼 수 있겠네요. 혹시 지금 이 순간 스마트폰 보고 계시다면, 아니면 운전 중이시라면 자신도 모르게 어깨를 움츠리거나 턱에 힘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 뜨끔한데요?
그 미세한 긴장을 그냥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변화는 이미 시작된 것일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사소한 습관들이 쌓여서 몸에 불편함을 만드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알아차림과 멈춤, 기억해둬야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자료에서 제안하는 중심선 그리기 연습 팁 4가지를 좀 살펴볼까요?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첫째는 거울 앞에 서거나 편안히 앉아서 머리를 억지로 위로 막 쳐들려고 하지 마세요. 그 대신에 머리가 가볍게 위쪽을 향한다, 이런 부드러운 방향성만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거예요. 뭐랄까, 정수리에 끈이 달려서 아주 살며시 위로 당겨지는 듯한 느낌?
네, 그렇죠. 아주 부드럽게.
둘째는 편안하게 숨 쉬면서 머리 꼭대기부터 저기 꼬리뼈까지 척추를 따라 이어지는 가상의 선, 그 중심선을 느껴보세요. 숨 들어올 때 그 선이 미세하게 길어지고 나갈 때 발바닥이나 엉덩이 쪽으로 무게가 편안하게 내려앉는 그 감각에 집중해보는 거죠.
네, 호흡과 함께.
셋째는 걸을 때, 앉을 때, 일어설 때 이런 일상 움직임 속에서 이 중심선이 내 몸의 회전축이자 지지대가 된다고 상상하면서 움직여보는 거예요.
움직임 속에서 적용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넷째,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어깨를 으쓱하거나 턱을 내밀거나 허리를 너무 꺾는 등 자기만의 고질적인 긴장 패턴 있잖아요. 그걸 알아차렸을 때 아, 또 이러네 하고 막 자책하지 말고요. 그냥 알아차리고 아, 지금은 이 긴장을 선택하지 않겠다. 이렇게 부드럽게 멈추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네, 이 네 가지 팁이 앞서 저희가 이야기 나눴던 알렉산더 테크닉의 핵심 원리들 있죠.
네네.
머리, 목, 척추 관계, 그 primary control, 그리고 감각으로 중심선 인지하기, 마지막으로 inhibition, 방해 멈추기. 이것들을 여러분이 직접 자기 몸으로 탐색하고 경험해 볼 수 있게 안내하는 아주 좋은 가이드라인이에요.
네.
여기서 근데 가장 중요한 태도는 이걸 뭐 완벽하게 해내려고 애쓰거나 올바른 감각을 찾으려고 조급해하지 않는 거예요.
아, 조급해하지 않는 것.
네. 대신에 마치 내 몸이라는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호기심 많은 여행자처럼요. 아주 부드러운 알아차림과 호기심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네.
아주 작은 변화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 그거 자체가 중요하고요. 이런 작은 시도들이 꾸준히 쌓이면 분명히 몸의 편안함이나 움직임의 효율성에 좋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는 알렉산더 테크닉의 나의 중심선 찾기라는 개념을 통해서 몸의 자세와 긴장에 대한 좀 새로운 시각을 탐험해 봤습니다.
네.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중심선은 우리가 막 애써 만들어야 할 어떤 목표 지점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이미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균형의 축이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무심코 가하는 불필요한 긴장과 간섭, 즉 방해를 멈추고 허락할 때 저절로 드러난다는 거였죠.
네, 맞습니다.
성수 씨 이야기처럼 중심선을 억지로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내 안에서 부드럽게 찾아내는 여정으로 관점을 바꾸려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음,
이 접근법은 단순히 자세 교정이라는 어떤 미용적이나 기능적인 목표, 그걸 넘어서는 좀 깊은 의미를 갖는 것 같아요.
아, 더 깊은 의미?
네. 일상에서 우리가 습관적으로 짊어지고 있는 불필요한 만성 긴장들 있잖아요. 그걸 줄여줌으로써 몸의 움직임이 훨씬 덜 힘들고 더 효율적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더 편안해지도록 도울 수 있죠.
네, 그렇죠.
또 내 몸이 보내는 그 섬세한 감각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연습. 이게 어쩌면 외부의 스트레스나 자극에도 좀 덜 흔들리는 내면의 안정감을 키우고 더 자유롭고 표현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할 그런 잠재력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움직임의 자유까지?
네. 어쩌면 몸의 편안함이 점차 마음의 평온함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다리가 될 수도 있겠고요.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실마리 삼아서 여러분께서도 잠시 시간을 내서 자신의 몸과 조금 더 친절하고 호기심 어린 대화를 나눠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정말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하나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바로 지금 이 순간 혹은 오늘 하루를 돌아봤을 때 여러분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아주 사소한 긴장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예를 들어 저처럼 미간을 찌푸리는 습관일 수도 있고요.
네.
어깨를 살짝 으쓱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운전대를 너무 꽉 쥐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다양하죠.
만약 그 작은 긴장을 딱 1분만, 아니 그냥 10초만이라도 의식적으로 멈추기로 선택한다면 그 멈춤 뒤에 어떤 다른 감각, 어떤 새로운 가능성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가만히 귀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